안녕하십니까, 연애대장입니다. 조용한 곳을 찾아 찾아 왔더니 여기 뭔 공사를 한다고 또 시끄럽네. 아무튼 소, 소음을 좀 양해해 주십시오. 아빠, 아빠의 부재. 여러분, 제 영상이 좀 힘들어도 견디고 들어보십시오. <clears throat> 좀 힘들고, 왜냐면 우리의 마음을 좀 많이 건드리는 영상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어도 견디십시오. 그리고 너무 많이 건드려져서 괴롭다 그러면 하루에 너무 많이 보지 말고 한 두 개 정도, 두세 개 이렇게 하루에 뭐 몰아서 열 개, 스무 개씩 소화도 안 되고 튕겨나갑니다. 소화할 수 있을 양만 딱 듣고 마십시오. 막 재미로 호기심으로 히히히히 그러다가 몇 달 못 버티고 튕겨나간다고 질려버릴 수가 있으니까 적당히. 자, 아빠의 부재.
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
아빠의 부재. 잘 들으십시오. 아빠의 부재. 알아야 됩니다. 지식이 있어야지 우리가 바로 세워집니다. 조금이라도. 아빠가 없는 사람들, 엄마는 있어. 그러니까 가정이 화목하든 안 하든 그거 상관없이 아빠가 없는 쪽, 또는 아빠가 제 기능을 아빠 노릇을 전혀 하지 못했든지 아빠가 없든지, 그런 환경에서 큰 사람들은 뭐 전부 다 그렇지는 않을 수 있겠지만, 그러나 그들에게는 그들은 뭐가 있냐면 공통적으로 어 어떤 절대자, 절대자라는 어떤 그 절대자라는 것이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신념이 될 수가 있고, 무언가를 딱 하나 붙잡으면 쉽게 안 놓아. 여러분이 이게 이해가 될량가, 머리로서는 이해가 되겠지만 이런 경험이 자기든 또는 주변의 사람이 이런 이런, 이런 행동을 하는 걸 보지 않고서는 내 말이 마음에 안 와닿을 겁니다. 머리로는 이해되지만 어떤 목사님이든 신부님이든 스님이든 또는 어떤 신념을 딱 붙잡아. 안 놔줘. 아니, 안 놔주는 것보다 더 정확한 표현은 못 놓아. 왜냐면 그게 너무 필요하거든. 아빠라는 것이 우리가 아이들이 크면 기둥이야. 기둥. 듬직한 기둥.
든든한 버팀목이라고 할까? 그것이 아빠로부터 약간이라도 정상적인 아빠라면 약간이라도 많이 정상적이고 그런 것이 어디 있어 이 세상에. 이렇게 먹고 살기 힘든데 뭐 그런 사람하고 그런 사람이 아빠라면 그 사람은 복 받은 거지만, 딱 그 조금이라도 제구실을 하면 딱 아빠를 통해서 마음에 딱 기둥이 생긴단 말이야. 버팀목이 딱 마음에. 그런 경험이 있으면 아버지가 돌아가도 딱 자기 혼자 버팀목을 딱 가지고 살 수가 있어. 근데 그런 것이 없는 사람들은 그 대체제를 찾아야 돼. 대체제가 아니지. 원래 없었으니까. 그럼 뭐 해야 돼? 인간은 본능적으로 그런 것을 찾아야 돼. 아빠가 아니면서 아빠 노릇을 하려고 하는 곳이 어딜까? 물론 내 말을 비관대로 일부야. 모든 게 아니고 목사님 또는 신부님, 스님 또는 나 같은 상담하는 상담 선생님, 학교 선생님, 만약에 그들이 만약에 나쁜 마음을 가지고, 물론 나쁜 마음을 가지고 하는 사람보다는 자기도 모르게 그 아빠의 부재를 가지고 앵겨 붙는 사람을, 그게 유혹이 달콤하거든. 그러니까 딱 바로 서 있는 사람들은 딱 선을 긋지. 그러나 선을 못 긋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그것을 선을 긋는지 안 긋는지 사실은 그, 그 사람들조차도 몰라. 이렇게 앵겨 붙는 것을 어, 날 좋아하고 날 많이 따르고 하는구나, 그 정도지. 이게 지금 잘못된 관계로 가고 있다는 것을 인지를 못해. 이들도, 이 목사, 스님, 신부님, 선생님도 그걸 잘 몰라. 그게 쉽지 않거든. 그 캐치하는 것이. 그러나 또 많이 캐치하고, 이들은 딱 잡아. 안 놔줘. 물론 몸을 붙잡는다 이게 아니고 마음으로 딱 잡아. 아빠 가지마! 아빠! 물론 말로서는 아빠는 하지 않지만 마음으로 딱 믿어. 근데 만약에 이들이, 이 선생님 노릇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건전하고 건강하고 바르게 세워져 있는 사람들이라면 붙잡혀도 돼. 딱 붙잡혀줘.
눈치 까는 거든. 아빠가 없어서 저렇구나 알고 딱 잡혀주고 딱 잡고 싹 천천히 육 개월, 일 년, 이 년 되면 쓱 놓아주면서 자립하게, 뭐 그런 사람이 있지. 그런 사람을 만나면 천하의 복이고, 안 놔줘. 딱 마음으로 오감해버려. 신봉해버리는 거지. 사람이 될 수가 있고, 또는 어떤 신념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다른 무언가가 될 수도 있어. 아빠의 부재를. 근데 그것을 안타깝지. 근데 안타까운 것도 정도껏 해야지 안타까운데, 이게 이런 행동을 너무 과하게 심하게 너무 광적으로 하면 흉측하게 보일 수가 있어. 정도껏, 정도껏 연약해야지 동정심이 가지. 너무 가면 흉해. 자, 여러분, 혹시 예, 여러분이 그런 사람입니까? 아니면 여러분 중에 그런 사람이 있나요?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정상적인 게 아니고 좀 또는 많이 병적이다고 알아야지. 딱 붙잡고 이게 평생 가는 경우도 있고, 또는 오래 못 가. 오래 안 가면 한 몇 년 가더라고. 물론 내가 경험해 본 것만 몇 년, 뭐 평생 가는 사람도 있겠지. 또 여기 몇 년 붙다가 또 수틀리면 또 다른 걸 붙잡아. 그것도 몇 년 버티고. 이걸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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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한다고? 그 사람이 살기 위해서야. 그러니까 좀 이상하게 보이지만 그 사람도 그 버팀목의 부재, 그게 너무 그게 필요하니까 그런 아빠를 대신할 것들을 자기도 모르게 찾아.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자기도 모릅니다. 물론 좀 나이가 들고 하면 반복된 경험과 피해를 통해서 깨달을 수도 있지만 계속 찾는단 말이야. 이게 만약에 아빠 없이 커본 여자들이 남편을 만, 남편을 한 연애하고 결혼할 때 남편을 아빠로 본단 말이야. 아빠로서의 그 역할을 안 해주면 여자는 이제 어떻게 될까? 난리 나는 거지. 난리 나는 거지.
남편은 이해 못해. 왜 저렇지? 이유는 하나야. 아빠 역할 해달라고. 그래서 여러분, 이혼은 자녀에게 너무 안 좋은 거야. 물론 광자라 때리고 부수고 밥 먹듯이 바람 피고 노름빛에 허덕이면서 정신 못 차리고 가정을 못 돌보고 그럼 땡이지. 그럼 갈라서야지. 근데 그런 것이 아니라 뭔 성적 문제고 뭐가 어떻고 어떻고 그런 거면 이혼은 꿈도 꾸지 마. 그게 우리 몸과 마음은 지금 편한데 자식에게는 거대한 거야. 아무리 좋은 교육 다 필요 없어. 깨어진 가정에서의 경험은 그 무엇과도 으로도 채워지지가 않아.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런 걸 알고 조심하면서 좋은 아내, 좋은 남편 이제 찾아야지. 그러려면 자기 자신이 잘 준비돼야지. 그래, 얼마나 힘든 길이야, 그 길이. 시작이 다른 사람들과 좀 틀리잖아. 요즘은 이혼 가정이 많단 말이야. 이게 비일비재해. 그래서 내가 이 연애대장을 하는 거야. 아무리 좋은 교육, 아무리 좋은 아파트 의미 없어. 가정이 화목하지 않으면. 화목한 가정에서 크지 않은 아이들은 명분들을 나고 해봤자 빌어먹을 생각밖에 못해. 물론 다는 아니지. 그러나 보통 그래. 정상적이고. 내가 늘 말하잖아. 아빠로부터는 야성, 이성, 논리, 계획, 책임감 그런 걸 딱 받고, 엄마로부터는 불쌍히 여김, 동정심, 사랑과 관심과 희생과 따뜻함, 이 두 가지를 탁 먹어야지 인간이 인간 구실을 해가지고 판사, 검사, 변호사, 의사, 사장, 공무원을 해도 정직하게 정상적으로 한단 말이야. 한쪽만 딱 가다 버리면 딱 중심 못 잡아. 한쪽으로 치우쳐버리지.
하, 고맙습니다. 자, 연애가 잘 안되고 결혼생활이 힘들고 가정이 위기 상황이고 우울증이 심하고 대인관계가 안되고 기타 심리적으로 괴롭고 아픈 사람들은 영상 밑에 블로그 참조해서 상담 신청하시고, 제 영상을 통해서 도움을 많이 받고 계신 분들은 채널 가입을 꼭 해주십시오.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영상 밑에 또 Thanks 버튼 한번 형편이 되시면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고맙습니다.